네, 문화공작소 상상마루는 우리 이야기로 세계를 감동시키는 문화 상상 집단을 목표로 만들어진 예비 사회적 기업이자 소셜 벤처 기업입니다. 좋은 작가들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작가를 꿈꾸는 좋은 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제 어린이와 가족 그리고 청소년 콘텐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이 필요해요. 삼 인 이상의 석사 이상의 사대보험이 되는 전담 연원이 세 명이 있어야 되고, 독립된 공간에 대한 임차가 있어야 되고, 계획되어 있는 어떤 목적 사업에 대한 사업 계획이 분명해야 됩니다. 저희 회사 입장에서 이런 연구소를 만드는 거는 일종의 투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환경 분야예요. 저희가 만든 로빈슨 크루소라는 어린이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라든가 재활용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소재로 해서 아예 공연 세트를 만들 때 그런 버려진 물건들과 재료들을 바탕으로 예술 경험 체험 키트 이런 것까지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제브라 댄스 같은 경우에는 스웨덴의 최우수 어린이 가족 단체로 이천십구 년에 상을 받은 단체고, 저희 상상마루 역시 이제 어린이 가족의 좋은 공연을 만드는 뜻이 있어서 이 단체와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교류를 시작을 해서 작년에 이제 공동 제작에 대한 협약을 맺고, 사실은 오월 달에 비부 페스티벌이라는 스웨덴 페스티벌에 먼저 초연을 하기로 계획됐었는데, 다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축제 자체가 취소가 됐어요. 어, 부득이하게 한국에서 먼저 공연을 좀 보여주게 됐고요. 예술의 전당에서 하고 있는 어린이 가족 페스티벌에 공식 초청을 받게 돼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비한 매출이 한 십분의 일 정도 이하로 줄어든 상황입니다. 사실은 공연들은 관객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상대적으로 매우 지금 축소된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활로를 찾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오월 달에 케이티 올레 티비랑 같이 해서 비대면 공연을 진행을 했고, 예술교육 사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청소년 융복합 예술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사업을 저희가 이제 강동문화재단이랑 공동으로 선정이 돼서 올해 지금 팔월 달부터 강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강동에서도 지금 요즘에 선사축제 같은 축제들이 있어요. 강동에는 이제 움수 프렌즈라는 그런 캐릭터가 있고, 그 캐릭터를 바탕으로 좋은 공연 콘텐츠를 만들어서 강동 구민과 가족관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강동의 대표 캐릭터로 만들어진 공연들을 좀 많이 소개하고, 조금 더 욕심내면 좀 글로벌 시장도 진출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또 사회적 기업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전 사실 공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요즘에 고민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만드는 작품에 지역 예술가들을 같이 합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지역의 제조업과 결합을 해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 수는 없을까? 저는 기획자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지금 좀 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공연을 제작하는 가운데서 지역사회에 있는 많은 좋은 에너지들과 가치들을 결합하는 방식으로 내년에 한번 이런 사회적 공존 모델을 한번 추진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